이상한 인터넷 방송 고발뉴스닷컴이라는 걸 운영하시는데 그분이 사회적으로 얼마나 정의를 위해서 하신다, 진실을 위해서 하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 영화 자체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영화를 돈을 벌기 위해서 배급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는 진짜 그 이상호 그분이 지금 정신 상태가 정상이신지 저는 의심스럽고요. 저도 다큐멘터리 제작을 하겠어요. 수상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한 허락도 없이, 그게 영화일 수도 없는 거를 돈을 받고서 영화관에서 상영을 했다는 것 자체는 지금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지금 법적 대응을 하겠지만 법적 대응보다 이상호 씨는 공개 사과를 하시고 제 명예 회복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상호 씨는 이상호 씨 개인 생활이 어떤지, 또 고발뉴스 닷컴에 대해서 후원금을 받았으면 그 돈을 어떻게 쓰셨고, 또 다른 어떤 분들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 억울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상호 씨 그분이 어떤 분인지 좀 알고 싶고 그분에 대한 저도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들겠어요. 그래서 저도 감독분들 섭외할 것이고, 그분의 어떤 미국에서 공부도 하셨다고 하시던데 제대로 공부하셨는지, 그분이 언론인이 맞는지, 어떤 정의사, 우리 사회의 어떤 진실을 위해서 얼마큼 그분이 하셨는지, 억울하신 분들은 없는지 제가 직접 제작을 하겠습니다.